네, 안녕하세요. 대동 아이엠씨 팀에서 근무하고 있는 이준호 과장입니다. 오늘 제가 대동 이체질의 주인공입니다. 잘 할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네, 아무튼 잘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회사입니다. 그럼 저랑 같이 한번 들어가 보시죠. 아이엠씨 팀은 대동의 통합 마케팅 커뮤니케이션 팀입니다. 마케팅 전략 수립 및 실행, 그리고 캠페인 기획이나 실행, 그리고 브랜딩 관리도 진행을 하고 있고요. 다양한 커뮤니케이션 채널을 통해서 여러 가지 활동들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일단 저는 지금 자리에 왔고요. 음, 오늘 일정을 좀 보니까 제가 할 일은 저희 신제품 지엑스 트랙터의 런칭 쇼를 앞두고 마지막 이제 오늘 미팅이 좀 잡혀 있거든요. 런칭 쇼는 이름은 프리미엄 트랙터의 새로운 기준 GX 트랙터 런칭 쇼입니다. 여러 그 대리점 사장님들, 언론사에서도 와주시고 유튜버 분들도 참석을 해주셔서 자리를 좀 빛내주실 것 같고요. 저희 신제품의 어, unveiling 행사를 통해서 처음으로 공개를 하는 그런 행사입니다. 행사가 얼마 안 남은 만큼 오늘은 관련된 여러 가지 업무에 대해서 좀 체크를 하는 그런 시간이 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한번 조금 타임라인 따라서 한번 진행 사항 좀 볼게요.
저렇게 봐주시면 되고.
그 기자 쪽하고 인플루언서 쪽은 좀 구별을 해가지고 테이블을 좀 나눠주시고요.
네. 아, 아, 네네.
예.
그거는 저희
월요일 날 그 최종 자료 주실 때는 그런 브이아이피석까지
아니,
지엑스 화이팅! 네, 회의가 잘 끝나고 돌아왔습니다. 지엑스 트랙터에 대한 광고 시안도 준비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한 확정까지도 오늘 좀 지을 생각입니다. 여러모로 신제품 출시를 앞두고 업무가 좀 많이 있는데 재밌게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회의를 같이 진행하고 있는 저희 아이엠씨 팀의 정기태 대리입니다.
안녕하세요. 아이엠씨팀 정기태 대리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네, 부탁드립니다. 그래서 그 저희 신제품 지엑스 트랙터의 그 어, 신문 지면 광고 시안이 좀 나와가지고 이제 최종적으로 어떤 거를 저희가 이제 선정하고 광고 지면으로 사용할지에 대해서 논의를 좀 하고 있고요. 소비자의 또 마음을 좀 와닿을 수 있는 그런 워딩이 쓰여진 부분이나 아니면 전체적인 뭐 어떤 그림 톤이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 중점으로 보고 있습니다. 디자인이라는 게 아시겠지만 보는 사람에 따라서 다 느낌이 틀리거든요. 그래서 우리 기태 대리는 어떤 게 가장 마음에 드는지, 어떤 게 마음에 드세요?
지금 시안이 다섯 종류가 있는데 결국 저희가 GX 트랙터를 강조하기 위해서는 좀 시선이 한눈에 갈 수 있는 거, 뭐 예를 들어서 이런 것처럼 시야가 처음에 봤을 때 이렇게 분할되어 있으면 시야가 지금 세 군데로 가 되잖아요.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눈이 좀 고객들이 한눈에 봤을 때 알아보기 어려운 것 같아가지고 제 생각은 좀 별로인 것 같고요. 근데 저희가 또 아나운서 모델로 손석구라는 모델을 썼으니까 당연히 모델이 좀 강조되어 있고 실제로 제품이 작업하고 있는 모습을 좀 보여줄 수 있는 요 시안이 그나마 저는 가장 괜찮다고 생각이 되는데, 네.
음. 네, 저희가 계속 그 신문 지면 광고에 관련해서는 계속 회의, 어, 회의를 진행을 해서 선정을 좀 했어요. 짜잔, 이렇게 이렇게 시안이 좀 결정이 되었고, 이제는 신문이라든지 이런 부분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볼 수 있으실 겁니다. 앞으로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네, 오후 미팅도 잘 끝나서 왔습니다. 이제 행사까지 이제 이틀 정도 시간이 좀 남았는데요. 저희가 행사 전날에 리허설도 진행할 예정이거든요. 어, 리허설 전까지 열심히 준비하고 현장 리허설 장소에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안녕하세요. 이곳은 GX 트랙터 런칭 이벤트를 진행하기로 예정되어 있는 홀이고요. 어, 오늘 하게 될 리허설은 트랙터의 unveiling 쇼를 같이 진행을 할 거고요. 주관 부서별로 대동이 트랙터의 어떠한 훌륭한 장점이 있는지 소개하는 세션도 갖게 될 것 같습니다. 저랑 같이 그러면 리허설 장소로 한번 이동해 보시겠습니다. 이번 런칭쇼를 기점으로 저희 이제 새로운 신제품 GX 트랙터가 세상에 처음 선보이게 됩니다. 이번에 새롭게 선보이는 저희 GX 트랙터는 글로벌 동시 런칭을 하는 제품입니다. 그렇게 국내에서는 물론 북미라든지 유럽 시장, 그리고 그 기타 글로벌 전체 시장에서도 많은 관심을 받고 있는 그런 제품이고요. 어, 이 행사를 잘 진행할 수 있도록 처음부터 끝까지 작은 실수 하나 일어나지 않도록 어, 준비를 하는 것이 저희의 지금 현재 가장 큰 어, 목표입니다. 저희 새로 출시하는 GX 트랙터에 대해서 어, 간략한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프로덕트 매니지먼트 팀의 최병욱입니다. 네, 아시다시피 GX 트랙터는 우리 국내에서 가장 많은 판매가 되고 있는 모델로서 기존의 알엑스 모델을 완전 full model change 되는 어, 모델입니다.
그러면 이제 하나하나 좀 제품을 좀 볼까요?
기존 알엑스 모델에 비해서 가장 크게 변화된 부분은 이제 디자인 부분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프리미엄 감성 품질을 구현하기 위한 저희 디자인팀이 특별히 제작한 디자인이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특히 이 디자인은 기존 알엑스 모델에 비해서 월등히 큰 스페이스를 보여주고 있고요.
아,
캐빈에서도 가장 큰 넓은 실내를 또 구현하는 데 초점을 맞췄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음,
가장 눈에 띄는 건 아마 투톤 실내 디자인일 텐데요. 기존의 회색 톤, 원톤으로만 했던 그런 트랙터 내부에서 투톤을 과감히 채용함으로써 가장 고급적인 이미지를 좀 구현을 했고요. 그리고 우리나라 소비자들 같은 경우는 이런 운전석에 대해서 기존의 어떤 장비로서 여기기보다는 우리 아파트의 실내, 거실과 같은 느낌을 주기 때문에 조금 더 컴포트한 것, 편한 것들을 많이 이렇게 추구하고 있습니다.
음, 음, 음,
그래서 그런 초점에 맞춰서 편의사양들과 함께 느낄 수 있도록 디자인됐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음. 또 라이트는 특히 트랙터에서는 안전성으로 연관이 되기 때문에
트랙터에서의 헤드라이트가 이번에 보시면 전체 엘이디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어, 최신의 트렌드이기도 하고요. 이 열의 엘이디 적용이 되어서 기존보다 네 배 정도 밝은, 어, 조도를 구현하고 있습니다. 오늘 설명드렸던 내용보다 조금 더 많은 내용들로 현장에서도 직접 보실 수 있을 거라고 보고요. 지엑스 트랙터의 특장점을 많이 배울 수 있는 기회가 되실 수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
설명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내일 또 이제 본 행사인데 저희 지엑스 트랙터를 화이팅 한번 할까요?
그러시죠.
예.
네.
자, 지엑스 트랙터를 위하여 화이팅!
화이팅!
아, 네, 오늘 리허설 잘 마무리했고요. 어, 내일 문제없이 이상 없이 본식 잘 진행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아, 저는 여기서 인사드리고 내일 다시 카메라를 켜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은 이제 행사 당일입니다. 그래서 어, 준비 잘 한 만큼 오늘 멋진 모습으로 저희 지엑스 트랙터가 여러분들께 소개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 네. 이제 저희가 준비했던 그 런칭 행사 모두 마무리가 되었고요. 많은 분들께서 어, 많은 관심을 가져주시는 만큼 좋은 결과로 좀 나타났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GX 트랙터 앞으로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어, 저희는 또 좋은 모습으로 어, 좋은 제품과 좋은 서비스를 가지고 여러분들께 어, 선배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계속해서 좀 더 발전적으로 고객 여러분들과 좀 더 소통할 수 있는 그런 아이엠씨 팀 직원이 되는 것이 가장 큰 목표이고요. 대동은 이제 미래 농업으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플랫폼적인 부분도 있고요. 어, 제가 제 역량을 열심히 발휘를 해서 그 부분에 같이 나아갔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 있습니다.